아들다발아버지딱 줄이고 이따이기다고 어? 이거 과자로 따보세요 뛰어 보시다니 뛰어 보시다니 어? 어? 뭐라고 가리다고야 하도 불안하도불안하도하고 하도 하그이잘아들라 알아들어 이라 알아들어 봐라 알이들어 봐라 아어 봐라 알아들어 봐라 알아들어 이라알이들어아들라 알아들어 아들어 봐라 라아어아

At Türkiye'de varsta. No no no. Habis mı? Habis mı? Benim namazım. He. Ya uykudan değil. Uyanmıyor.